와, 미쳤다. 네, 저는 오늘 오랜만에 야식으로 빵을 조금 먹도록 하겠습니다. 평점이 엄청 높길래 궁금해서 도넛 사 종이랑 또 인기 있다는 빵 세 개를 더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반씩 맛을 보고 맛있으면 빵을 조금 더 먹어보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딸기 크림빵. 오, 되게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딸기 크림 도넛. 음! 딸기 아이스크림. 음. 여기 맛있다. 겉에는 일반 빵피에 위에 올라간 이 하얀색 가루가 엄청 자극적이고 단 그런 설탕가루 맛이 아니에요. 은은하게 달달한 맛? 그리고 딸기 크림이 진짜 달달하고 상큼하고 약간 라즈베리 같은 그런 맛? 도넛이 메인이 아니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우유크림. 느끼하지 않아요. 슈크림? 와, 미쳤다. 슈크림이 평점이 제일 좋았는데 크림이 제일 많아요. 이건 다른 빵도 먹어야겠어요. 크림이 진짜 진해요. 맛이 되게 진한 맛. 아, 진짜 다 맛있어요. 이거 남은 거 반 개 다 먹고 그 빵을 좀 가져와야겠어요.
와, 이거 도넛 진짜 맛있어요. 일단 새로운 빵을 좀 가져와 볼게요. 먼저 여기서 이 빵집에서 평점이 제일 높았던 빵인 것 같아요. 맘모스빵. 조금 잘라서 먹어볼게요. 일단 칼로 먹을 만큼만 잘라서 맛을 보겠습니다. 구황작물 맛이, 구황작물 맛이 꽤 심하다. 약간 상큼한 파인애플 맛 같은 게 나요. 네, 다음 빵은 황치즈 크럼블. 또 황치즈 덕후기 때문에 이거 안 먹어볼 수 없습니다. 짠! 밑에는 살짝 탄 듯이 약간 바삭한 그런 식감의 빵이고요. 그 위에 황치즈가 꽤 두툼해요. 여기서 짭짤한 맛이 나고 가운데는 크림치즈인지 약간 달달한 맛? 그리고 그 위에 소보로 가루 같은 거. 와, 이거 원픽입니다. 지금까지 먹어본 크럼블 중에 제일 맛있어요. 짠! 짠! 여기 진짜 크림 맛집이에요. 아, 진짜 맛있네. 얘는 다 먹어야겠어요. 너무 맛있어. 제 원픽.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높게 올라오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대박!
맛있겠어.
이 푸딩이 뭐야?
야, 너무 배고파.
이거 이름 뭐였지?
마법클?
한 마리야?
마법클. 응.
맛있다. 음. 야, 무슨 맛이지 근데?
마늘빵 맛 아니야?
음, 맛있는데?
응. 여러 명이서 먹으면 맛있고 혼자 먹으면 질릴 것 같은.
음.
느낌 알겠다.
야, 비유가 찰떡이다, 야.
냉철한 판단력.
이거 먹방 유튜브 아니랄까봐. 그래서 나는 솔로에 어떤 이상한 남자의 여자 둘이 한 명씩 나와. 그래서 남자 그런 걸 따라할까?
근데 그 마지막 예고에 나는 한국이었어.
응. 어, 맞아.
음 열자마자 야 이거 뿌링클이 아닌데?
음.
막 이러는 거야. 맞춰보게 하자.
음.
음. 와, 이건 진짜 어렵다.
어려워?
음. 누가 뭘 만든 걸까요? <laughs>
달라.
짠, 후식. 어제 좀 많이 먹었기 때문에 오늘은 식단을 좀 해볼게요. 또 택배가 이렇게 와가지고. 네, 저는 친구가 솔로 지옥이 요즘 너무 재밌다고 제발 꼭 봐달라고 얘기를 해서 솔로 지옥 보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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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숙. 제가 원래, 제가 원래 오늘은 식단만 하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디저트를 아예 안 먹으면 입이 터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먹어볼게요.
엄청 꾸덕해. 크림이랑 빵 같은 꾸덕한 빵? 과자? 그런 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파이 마냥. 근데 제가 그때 영상에서도 말했었는데 저는 푸딩은 물푸딩보다 이런 빵이나 꾸덕한 푸딩을 더 좋아해요. 이 맛에 이 푸딩을 먹는 거구나. 중간중간 소금인지 짭짤한 맛이 나요. 그게 느끼함을 잡아줘요. 이렇게 과자 부스러기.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건 한 다섯 통 순삭 가능.
아, 진짜 맛있다. 지금 맘 같아서는 이거 한 세 통 꺼내와서 먹고 싶은데 참을 거예요.
음. <laughs> 설거지하는 그의 뒷모습은 아름답다.
호흡훈련이
그 다음에 호흡 훈련까지 했어요.
영화를 보고 숙소에 와서 고추 바사삭이랑 밥을 주문했어요. 앞머리를 좀 빗어줄 필요가 있어. 선, 선제 브이로그인데?
어? 쟤네 좀 아껴둬야겠어.
응, 그니까.
와,
오!
저희가 트러플뿐만 아니고 바질이나 연어 필레 스테이크도 마찬가지로
음,
더라고.
음, 음.
있고요. 이 가져다 드릴 브라우니하고 엄청 잘 어울릴 거예요.
오. 이게 안 담기네. 여러분, 크리스마스, 화이트 크리스마스예요. 짠.
맛이 어떤지.
선재께 더 맛있어.
바꿔 먹어?
아니, 아니, 아니.
네, 오늘은 오랜만에 마라탕이랑 꿔바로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단무지랑 땅콩 소스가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어. 아, 진짜 얼큰하다. 이거를 소스. 진짜 맛있어요. 꽤 매콤하다. 이거는 꿔바로우. 입 주변이 뜨거워요. 진짜 매콤한데 너무 맛있다. 꿔바로우 맛집인가? 아, 갑자기 엄청 더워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저는 후식으로 브레드 푸딩 삼 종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궁금해. 음! 초코 바나나 같아요. 음! 바나나가 엄청 달고 이 크림 자체가 되게 부드러운 크림? 방금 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딱 제가 좋아하는 달달한 스타일. 약간 돼지반가? 음! 이거는 방금 먹은 것보다 꾸덕해요. 빵이. 음! 못 고르겠다. 여기 밑에 초코 가루, 빵, 딸기잼, 초코볼. 진짜 맛업 업. 아니, 우유가 필요 없어요. 마라탕을 먹고 먹어서 그런가? 너무 맛있네. 로투스. 로투스 가루. 빵이랑 크림이 하나예요, 하나.
빵이랑 크림이 하나가 된 거 보이시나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